언제 이렇게 쌓였대? 와, 몇 대야? 린나이 전기튀김기 수원 8달구? <laughs> 이거 엄청 많이 쌓였네? 와, 이 튀김기 너무 많은데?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넉넉한 주방용품 모두 갑부되는 주방 갑부주방 아울렛입니다. 저는 지금 갑부주방 신건물 4층 매장에 나와 있는데요. 야, 이거 진짜 장난 아닌데요? 튀김기가 언제 이렇게 쌓였는지 이렇게 엄청 쌓여있어요. 뒤에 보이죠? 아주 그냥 저를 환대하고 있습니다. 두 줄로 쫙 써가지고. <laughs> 근데 뒤에 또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 말고도 또 있더라고요. 와, 이게 튀김기 진짜 많은데? 튀김기 필요하신 분들에겐 좋은 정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튀김기가요, 여름 되면 굉장히 잘 나가요. 뭔가 그 튀김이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야외에서 먹는 활동도 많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또 코로나 시대가 지나긴 했어도 배달 문화가 정착하면서 굉장히 많이 드시는데, 튀김기가 이렇게 쌓이기가 쉽지 않은데 많이 쌓여 있어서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수시로 판매가 완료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하셔서 지금 어떤 튀김기가 있는지 지금부터 보시죠. 아, 정제기도 있어요. <laughs> 지금 보시면 어디서부터 설명할지 못할 정도로 라인이 있는데, 이 앞쪽은 되더라도 이쪽만이라도 이렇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보시면 튀김들이 한 20대 이상 있는데요. 보니까 뭐 가스식도 있고 전기식도 있고 수식도 있습니다. 보시면 자, 앞에 보시면 이제 린나이 가장 많이 쓰신다고 하는 린나이 튀김기 중에 가스 튀김기인 900 정도 되는 사이즈의 린나이 튀김기부터 시작해서 450짜리도 있고요. 옆에 보면 또 뭐 전기 튀김기도 있고, 옆에 보면 이제 OSG라는 튀김기가 있는데요. 보시면 이 같은 경우에는 수유식 튀김기라 그래가지고 물을 가지고 사용해서 하는 그 튀김기로 많이 조금 좀 기름을 절약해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시는 튀김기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또 린나이 튀김기 600짜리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또 린나이 튀김기도 있고, 근데 여기 보면 수원 8달구라고 저기 있잖아요. 이거는 수원 8달구에 판매가 된 겁니다. 예약이 된 거예요. 저희는 예약 시스템을 아주 수기로 직접 쓰셔가지고 붙여서 확인을 받는 시스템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옆으로는 또 이렇게 전기 튀김기가 있고, 여기 보면 이제 제네시스라는 이름만 들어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튀김기가 있는데요. 여기 넘겨 열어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굉장히 깨끗하죠? 이런 게 한 두 대 이렇게, 두 대 정도 이렇게 있습니다. 보면 이것도 수유식 튀김기더라고요. 그래서 제네시스 튀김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눈여겨보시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스마트 프라이어라 그래가지고 이제 전기 튀김기래요. 이 앞에 보면 이런 식으로 되면 거의 다 전기 튀김기인데, 다음에 열선이 흐르죠. 보면. 그리고 옆에 보면 이렇게 보이는 게 뭐냐, 이게 꼬불꼬불꼬불하게 튀어나오는 게 뭐냐? 아시는 분 바로 알겠지만 이게 핫도그 튀김입니다. 핫도그 튀김기. 그리고 옆에 가장 많이 편하게 쓰시는 게 이런 전기 튀김기거든요. 이게 가장 저렴하면서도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튀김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 세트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기름을 뺄 수 있게 만들어진 튀김기도 있고요. 전기튀김기 또 있네요. 쭉 오면 여기는 이제 정제기들이 있네요. 정제기들. 또 보면 근데 홍천에 예약이 된 거죠. 강원도에서 이렇게 연락을 주셔가지고 예약을 한 상태입니다. 요거 린나이 제품이고요. 린나이 제품이고, 그리고 여기 한 대 더 있어요. 린나이 제품이 정제기가. 그리고 정제기 여기서 끝난 거 아니고요. 와, 지금 맞네 진짜. <laughs> 쭉쭉쭉쭉쭉. 그래 그래, 환대해줘, 고마워. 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또 정제기가 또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파세코 것도 있고, 이것도 어디 거야? 아, 모르겠네. 어쨌든 이런 정제기도 있고 탁상용 튀김기도 이렇게 있고요. 네, 여기 갑부주방 5층인데요. 튀김기 여기도 있어가지고 몇 대 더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앞에 보이신 게 나인코 튀김기하고 옆에 전기 튀김기가 있는데요. 나인코 튀김기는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전략형 기름 튀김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생긴 튀김기입니다. 두 대가 돼 있어요. 두 대. 뭐 모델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옆에 같은 경우에는 전기 튀김기가 또 있고요. 그러니까 튀김기가 곳곳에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가 있네요. 지금이 기회예요. 지금 오셔야 됩니다. 진짜 지금. 근데 수시로 없어지기 때문에 튀김기는 정말 빨리 없어집니다. 생각보다 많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갑부주방 이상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우, 고소한 튀김, 치킨 먹으러 가요. 오늘 치킨. 오늘 치킨 땡기다. 뭐야, 여기 또 있잖아. <laughs> 굴러다니는 냉면, 아니, 튀김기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여기 또 있고. 아, 또 어디 있을까? 아이고, <laughs> 이상 마치겠습니다.